미중 갈등은 어떻게 전망을 하고 계십니까?
미국의 패권.
뭐 시진핑 3연임 이후에 <clears throat> 더 양측의 충돌이 더 강해질 것이다.
그렇죠.
뭐 이런 얘기도 있고요. 이거는 이미 이제 뭐 돌이킬 수 없는 쪽으로 가고 있다. 뭐 여러 가지 얘기들이 나오는데 어떻게 보세요?
이미 시작을 한 건데요.
네.
그러니까는 그 중국에 지금 부동산 위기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지금 미국의 그 강달러 상태를 갖다가 이건 뭐 음모 이론하고 좀 통하는 거니까 저는 뭐 이렇게 썩 좋아하는 얘기는 아닙니다만은 그 미국의 인플레이션이 있기 때문에 금리를 올리게 되고 금리를 올리다 보니까 결과적으로 달러 가치가 높아진다. 뭐 지금 이런 스토리인데 일부 사람들은 이거를 일종의 하나의 지정학적인 전략이 아니냐 이렇게 보는 목소리도 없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게 그 1980년대 상황하고도 비슷한 상황인데 그러니까 달러를 일방적으로 강하게 만들어 가지고 전 세계 금융 질서를 흐트러 놓는다라고 하는 거를 이제 인플레이션을 이제 그 빌미로 삼아서 추진하는 게 아니냐 이런 거 일부의 그 적이 있는데 저는 뭐 그 얘기가 맞고 틀리고를 떠나서 일단 이게 우리나라도 그렇고 중국도 그렇고 부동산 시장에 왜냐하면 <laughs> 부채가 굉장히 많으니까 모든 나라의 모든 부채는 이 달러가 강해지면은 이게 난리가 나지 않을 수가 없게 되거든요.
많기 때문에. 그렇죠.
이미 그 뇌관을 건드린 측면이 있다라는 면이 하나 있습니다. 그다음에 지금 말씀하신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그 미국 그 백악관이라든가 미국 정부 쪽에서는 향후 10년이 중요하다. 향후 10년 동안 이제 중국을 완전히 이제 그 따돌리겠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고, 그다음에 이번에 이제 그 시진핑이 그 3연임을 하면서 그동안 이제 도광양회라고 그랬죠. 이제 그 칼을 이제 숨기고 있다 이런 거였는데 지금 상황이 바뀌어가지고 본격적인 경쟁으로 들어가겠다 이렇게 돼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는 뭐 사실은 지금 다 벗어 던지고 지금 경쟁으로 들어갑니다만은 이게 언제 끝날 것이냐 이걸 <laughs> 아무도 예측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우리가 좀 주목해서 봐야 되는 거는 방금 그 부동산 얘기 말고 또 한 가지가 더 있는데 그 일대일로 사업 문제가 있어요.
네.
그 뭐 아시겠지만은 그 중국에서 그러니까는 이거를 일대일로를 만든다 그러면서 굉장히 많은 그 아시아와 유럽과 아프리카에 있는 나라들한테 이걸 부채를 줬었는데 이게 지금 달러라든가 금리가 이렇게 되니까 지금 이제 그 상환 불능 상태에 들어가게 되고 중국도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감당해야 될지 모르겠다 지금 이런 어려운 상태로 들어가게 되는데 이게 말하자면은 시작이겠죠. 지금 같은 그 이런 식의 경쟁이 벌어지고 미국이 금리라든가 달러를 갖다가 결과적으로 무기처럼 활용하게 되면은 중국이 그동안 해왔었던 정책에 굉장히 많은 부분들은 무너지게 되니까 이게 어떤 식의 귀결을 낳을지를 지금 예측하는 건 사실 무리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미국의 <clears throat> 강달러가 결론적으로는 중국 내 부동산, 중국 밖에서는
예.
그렇죠. 많은 부채.
중국의 일대일로 사업 이런 것들을 통해서 중국에게 충격을 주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되는,
결과적으로는 그렇게 됐습니다.
그렇죠.
결과적으로는 그게
예.
그러니까
의도였던 아니었던 결과적으로는 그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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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맞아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실 최근에 이제 그런 음모론 말씀하신 대로 유럽에 대해서도 이제 미국이 강달러를 유지하면서 유럽 경제를 굉장히 어려움에 빠뜨리기.
효과가 있다는 거네요. 예.
그러니까 음모론이 맞다 그러다 떠나서 현상적으로 나타난 걸 보면 그렇게 해석을 할 수도 있는 소지가 이제 충분하다 보니까 그렇게 그 음모론이 더 이제 뭐 퍼지고 있는 것 같은데 실제로 지금 지정학적 관계에 있어서 또 가장 위험에 빠뜨리고 있는 여러 변수 중에 하나가 이제 전쟁 부분이 끝나지 않는 이 불확실성.
예. 예.
하도 오래돼가지고 이거를 이제 뭐 그냥 오픈 핸드로 열어놔야 될지 전쟁이 지금 어느 정도 경제, 세계 경제에 영향을 미치고 있다고 보시는지요?
제가 어제 오늘 사이에 본 저건데 그 식량위기가 다시 시작될 조짐이 있다.
네.
네네.
그러니까는 그 우크라이나가 아시다시피 그 세계 식량 그 수출에서 굉장히 중요한 비중을 차지한 나라인데 이걸 다시 러시아가 봉쇄하겠다 그랬어요.
네.
근데 사실 그 올해 그 3월, 4월에 그 식량 가격이 굉장히 많이 올랐었어요. 지금 라면 값이 올랐죠.
네.
라면 값 오른 이유가 팜유 때문입니다. 그 야자유를 튀기거든요.
네.
그 라면을요.
네.
근데 야자유가 그 주로 인도네시아에서 많이 나오는데
네.
수출 제한했죠.
우크라이나에서 주로 나오는 건 해바라기 씨유인데 해바라기 그 기름값이 오르면은 야자유도 같이 오르게 돼 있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결국 우리가 지금 라면을 비싸게 먹고 있는
네.
네.
건데 지금 그게 잠잠했었어요. 조금 얼마 전, 좀 몇 달 전까지. 근데 지금 상황을 보면은 그 식량 가격이 다시 오를 수 있다라고 하는 위기가 있는 건데 결국은 이제 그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언제 끝날 것이냐라고 하는 문제잖아요.
네.
이거는 뭐 제가 그 뭐 이 정치학자나 뭐 이제 국제 안보 전문가가 아니니까는 좀 무리가 있습니다만은 이제 전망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보통 얘기하는 목소리들이 있다는 것만 좀 말씀을 좀 깨끗한 해결은 없을 것이라는 거예요.
음.
질질질질 계속 갈 거다라는 거예요. 왜냐면은 어떤 식으로 합의를 보든 간에 그 영토 자체가 이게 그렇게 깨끗하게 합의를 볼 수 있는 영토도 아니고 그다음에 힘의 관계라고 하는 게 지금 어느 한쪽이 완전히 우위를 점했다고 말할 수 있는 상황도 아니니까 계속 이렇게 팽팽하게 맞선 상황에서 질질질 가는 건데 쉬운 예를 들자면 우리나라 지금 휴전선이 저 상태로 한 2년 정도 이렇게 교착 상태에서 싸움이 계속됐죠.
그렇죠.
네.
밀렸다 내려왔다.
이 비슷한 상황이 계속되지 않겠느냐라고 하는 전망이 있는데 이게 이제 지속적인 불안정성의 그 요인이 되죠. 세계 시장에는.
그렇죠. 자, 그럼 이제 유럽은 사실 이제 러시아산 천연가스 쓰지 않고 겨울 날려고 뭐 비축도 하고 뭐 이런저런 대비를 했을 텐데 그렇게 말씀하신다면 이 불확실성이 계속된다면 물론 이제 LNG도 들여오고 이제 하면 될 거라고도 보지만 유럽 경제는 계속해서 좀 악재가 아닐까 이런 우려도 되는데요.
그게 아까 말씀드린 이제 우익 포퓰리즘이랑 연결되는 부분인데, 제가 이제 그 얼마 전에 그 신문 보도로 본 바로는 그 LNG 그 비축 용량의 한 8, 90%까지는 채웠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네.
이번 유럽에서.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어느 정도로 그 이게 충분할 것이냐, 이거는 얼마나 추우냐에 달렸거든요.
그렇죠.
네.
근데 이번에 그 유럽의 그 엘니뇨 말고 라니냐라고 하는 현상이 있어요. 그러니까는 이게 태평양에서 이제 그 두 가지가 이제 동전의 양면처럼 붙어 있는 건데 이것 때문에 올해 11월, 12월부터 굉장히 추운 겨울이 올 것이다라고 하는 전망이 많거든요. 추워지면은 이 비축량이 충분하지 않게 되겠죠. 그다음에 지금 프랑스 같은 경우도 지금 주유소마다 지금 시위가 벌어지고 여러 가지 문제가 있고 독일에서는 중요한 제조업 기지가 아예 멈춰 있는 경우도 많아요. 그러니까 요번 겨울을 이렇게 넘길 수는 있는데 그러니까 내년 봄이나 여름이 됐는데도 우크라이나 전쟁이 계속되지 않고 올해 같은 상황이 또 한번 반복이 된다. 이때 어떻게 될지는 사실 이것도 누가 예측할 수 있는 범주는 아닙니다.
네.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리면은 유럽은 지금 뭐 준비를 할 만큼은 한 상황이고 법안이라든가 그 어떤 규제 같은 부분에 있어서 단단히 뭔가를 준비하고는 있어요. 그런데 이번 겨울이 얼마나 추울 것인지 이건 하나님한테 달려 있고 그다음에 지구한테 달려 있는데 그다음에 이게 내년에 우크라이나 전쟁이 언제까지 갈 것이냐 이것과랑 연결이 돼 있으니까 누구도 예측할 수는 없을 거예요.
그렇죠. 네. 이 와중에 그 슐츠 독일 총리가 11월 4일 이제 중국을 방문한다고 하는데 시진핑이 이제 유럽과의 관계를 어떻게 좀 구축해 나갈지 이제 궁금한 측면이 있는데 그런 부분도 좀 전망이 가능할까요?
중국이 그 독일하고는 각별하게 좋은 관계를 만들었었어요.
그렇죠. 가깝죠. 예.
그리고 이탈리아도 그렇고, 그러니까 일대일로의 이제 끝부분이 이제 거기로 다 있는데, 그래서 여러 가지 그 협력 관계도 있고 등등 하고 있었는데, 관건은 여기에 달려 있어요. 중국이 러시아하고 관계를 어떻게 만드냐에 달려 있습니다. 다시 1920년대로 좀 1920년대 그때로 좀 되돌아갈 텐데, 1차 대전이 벌어지게 된 가장 중요한 이유는 국제정치에서는 최소한 두 개 이상의 강대 세력이 존재해야 돼요.
네.
왜냐하면 두 개의 강대 세력만 있으면 바로 싸움이 벌어지는데 두 개 이외에 다른 세력이 있으면은 이쪽에 붙을 수도 있고 저쪽에 붙을 수 있으면서 이제 세력 균형을 유지해 줄 수 있거든요. 근데 1차 대전이 벌어지고 2차 대전이 벌어졌던 그 원인은 이게 딱 양분화됐을 때예요. 추축국, 연합국. 이렇게.
근데 이 점에서 보자면은 지금 그 러시아하고 미국하고 지금 우크라이나 전쟁이 벌어져가지고 그전에는 미국하고 중국이 사이가 안 좋았습니다만은 러시아가 지금 유럽하고 그전에는 좋은 관계다가 지금 가스다 뭐다 해가지고 지금 사이가 안 좋잖아요. 여기서 중국하고 이제 최악의 시나리오라고 한다면은 중국하고 러시아하고 연합을 하고 여기에 이제 말하자면은 그 이제 유라시아 대륙의 중앙 부분에 있는 나라들, 이란이라든가 이런 나라들까지 합쳐가지고 좀 험한 이름이지만 반서방 연합 같은 걸 만드는 식으로 양분화되면은 이러면 이제 굉장히 위험해지는 그 상황이 오게 되겠죠. 그러니까 지금 독일하고 중국이 서로 대화를 하고 얘기를 한다는 건 저는 이제 굉장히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하는데 중국이 일방적으로 <laughs> 다시 말해서 지금 이 국제정치 상황이 딱 두 쪽이 나가지고 서방이냐 반서방이냐 이렇게 되는 거를 막기 위한 가교의 역할을 하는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잘 돼야 될 거예요.
잘 돼야 될 것이다.
예.